안녕하세요. 캐드쟁이 에이아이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어, CAT 이 급 어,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삼 일 어, 문제풀이를 모두 완료했으니까 해야 될 게 한 가지 있죠. 이제 이거를 어, ATC 일 급 연습을 빙자해서 쓰리디로 모델링을 합시다. 물론 처음부터 다 하는 게 아니라 어, 기존에 그려놓은 도면을 이용을 해서 하는 방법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모형으로 가야겠죠. 모형으로 가고 늘상 하던 대로 카피 하나 통째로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복사를 하고 이제 치수는 필요 없으니까 치수는 지울게요. 치수는 지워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자, 여기도 네, 이렇게 지워주고요. 이제 이 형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필요한 형상들을 따야 되는데 가장 메인이 되는 형상은 이제 이 형상이라고 제가 이제 저 CAT 이 급 풀이를 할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형상. 일단은 요거는 그대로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거는 그대로 있어야 될 것 같다. 그러니까 저거는 지금 있는 거 이게 조인으로 그냥 합치죠. J. 이건 합칠 수 있으니까. 요거, 요거, 요거. 요렇게 이제 이, 요거를 이제 프로파일로 해가지고 요 이제 전체 길이만큼, 요 길이만큼 쭉 돌출을 해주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빗면을 쳐주고, 그 다음에 여기 사각을 파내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을 파내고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여기 마름모, 어, 요 마름모 형상이죠. 마름모 요렇게 이제 해서 요거랑 요거까지 있는 거, 요 형상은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요 형상은 어, 바운더리로 처리를 하죠. 바운더리 새로 만들기. 그래서 이제 이렇게 요선, 요선, 요선 가지고 점 선택, 어, 요 안쪽 점을 찍어 가지고 요렇게 내가 필요한 형상은 요 형상이다. 어, 요 형상을 하나 만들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원통, 원기둥 같은 경우는 어, 이 원을 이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요게 끊겨 있긴 한데 어, 끊겨 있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J 조인으로 <clears throat> 음, 죄송해요. 어, 원을 선택을 하고 어, 닫기 L을 해주면 예, 완전한 원이 될 거고요. 이 완전한 원이 이제 요 형상을 아예 빠져나가질 않으니까 요 부분을 합쳐지면서 자연스럽게 없어질 거예요. 그래서 굳이 거기 잘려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 원통을 그대로 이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이용할 건 이제 얘하고 얘, 그 다음에 이제 얘, 이렇게만 있으면 나머지는 여기 있는 그려져 있는 선들을 이용하면 다 처리가 될 것 같으니까 어, 그렇게 하도록 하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음. 자, 요렇게 등각으로 봐야죠. 기본 등각으로 보고 이제 쓰리디 rotate 삼 알 해가지고 정면도와 우측면도를 일단 정면도 방향으로, 기준은 요 바닥을 잡을게요. 바닥. 바닥을 잡고 구십 도를 돌려서 빨간색 X축으로 구십 도를 돌려서 아이고 세워줄게요. 이렇게 세웠고, 그 다음에 어, 얘를 돌려줄 건데 얘는 알오 어딜 기준으로 돌려줄 거냐면 정중앙, 정중앙을 기준으로 돌려줄 거예요. 중앙을 기준으로 돌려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단면이 지금 여기거든요. 그럼 이제 내가, 제가 어떻게 맞춘 거냐면 여기 이제 원의 중심 있는 이제 요 위치, 예, 그렇죠? 요 위치를, 예, 높이도 요, 그리고 위치도 이 정면도가 놓인 위치도 딱 요 선에 맞춘 거예요. 선에 맞춘 거고, 그 다음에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평면도하고 관계는 당연히 이제 바닥이, 바닥은 이제 여기는 안 맞겠죠. 바닥이 맞으려면 이제 요거 가지고 해야겠죠. 여기 여기 끝점 그래서 이제 여기 이렇게 이렇게 바닥의 높이를 맞추고, 솔직히 말하면 이제 이쪽에서는 제가 이용할 게 없어요. 이용할 게 없다고 제가 이건 CAT 이 급 저 풀 모델링 할 때 얘기했지만 평면도가 아예 안 그려져도 이거는 정면도하고 우측면도로 끝나는 형상이라고 했습니다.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는 평면도에서 이용할 게 없어요. 이용할 게 없고, 자, 해보면 일단 가장 메인이 되는 형상부터 먼저 해줘야겠죠. 일단 여기서 이 형상을 여기다 붙여줄게요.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딱 붙여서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엑스티 돌출이 되겠죠. 어디까지? 어, 요 끝까지, 여기까지가 돌출이 된다. 그럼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정면에서 보면은 완전히 이제 사, 사각형으로 이렇게 형상이 놓여 있죠. 저렇게 놓여 있다. 우측에서 보면 이제 이렇게 돼 있고, 음, 뭐 이렇게 돼 있다. 일단은 이제 완전하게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여기가 이제 사선으로 이렇게 잘라줘야겠죠. 그래서 이제 그걸 해주면 에스엘 엔터. 자, 슬라이스로 자를 거예요. 자, 얘를 자를 거고, 지금 사선 방향이 이제 엑스와이 평면 방향은 아니죠. 엑스와이 평면 방향이 아니라 지금 상태에서 엑스제트 평면 방향으로 그려져 있으니까, 그러면 이걸 슬라이스로 자, 사용을 하려면 삼 점 슬라이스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엔터를 한번 더 쳐주고, 자, 일단 내가 자를 방향은 요 사선 방향, 그리고 잘라 잘라낼 방향은 이제 요쪽 방향으로 쭉 진행을 하면서 잘라낼 거다. 그리고 남길 건 여기를 남길 거다. 그럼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제 브이에스 투 컨셉으로 보시면 이제 이렇게 사선으로 잘렸습니다. 그래서 정면에서 보면 이렇게 사선으로 잘린 게 보이죠. 전체적으로 돌려보면 이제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되는 형체로. 자, 다시 브이에스 투디 wireframe으로 전환을 하고요. 자, 요거 했으니까 이제 그 다음에는 뭐, 요 뒤쪽을 먼저 파든 아니면 여기를 먼저, 여기를 파든 뭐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뒤쪽을 먼저 팔까요? 자, 이엑스티 돌출해서 여기 있는 요 수직선을 이용을 해도 되고요. 여기는 수평선을 이용해도 상관없습니다. 이건 뭐, 뭘 이용하든 상관없고, 수평선을 먼저 이용을 할게요. 이렇게 해서 얘가 밑으로 이렇게 내려올 거거든, 밑으로. 그러면 요 바닥을 딱 치셔도 되고, 아니면 바닥보다 더 길게 빼셔도 되고, 충분히 길게 뺄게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바닥보다 더 밑으로 이렇게 나, 내려오게 이렇게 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 가지고 이엑스티 돌출을 해주면 돼요. 돌출할 때는 요 전체 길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보다 더 길게, 충분히 길게 해주시고, 얘가 지금 우측에서 보면 걸치다 말았어요. 근데 얘 완전히 뻥 뚫은 거잖아요. 그래서 얘가 무브로 여기서 이렇게 오게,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오게, 그렇죠? 입체적으로 보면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와가지고 완전히 다 형체를 다 커트낼 수 있게. 그래서 이제 브이에스 컨셉으로 보면 이렇게 완전히 쪽 안 뒤쪽을 다, 다 이렇게 잡아먹을 수 있게, 그쵸? 완전히 뒤쪽을 다 잡아먹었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에스유 subtract로 얘에서 엔터 얘를 뺍니다. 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터진다. 그래서 이제 여기가 터지면서 원래 이제 여기 있던 요 뒤쪽에 보이던 요 모서리, 모서리가 숨은 선으로 보이죠. 앞에는 이제 이 모서리가 없잖아요. 뒤쪽에 있던 요 숨은 선으로 보이던, 전 끝까지 숨은 선으로 보이던 게 이 부분이 이렇게 잘려 나가면서 외형선으로 갑자기 바뀌는 거죠. 네, 이렇게 바뀐다. 자, 다시 이제 브이에스 투디 wireframe으로 바꿔줄게요. 브이에스 투디 wireframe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를 파야죠. 여기. 여기는 제가 일부러 요, 저, 중앙, 여기를 맞춘 게 파지는 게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맞춰놓는 게 딱 지금 요 파기가 딱 좋거든요. 이용할 선은 이제 뭐 얘를 이용을 해도 되고, 마찬가지로 얘를 이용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얘를 이용할게요.
이엑스티. 자, 얘를 선택을 하면 이제 좌우로 나올 거예요. 좌우로. 근데 내가 나갈 게 이제 여기서부터 지금 여길, 여기를 딱 맞췄으니까 여기서부터 요쪽 <clears throat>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건 Z축 방향 저쪽으로 쭉 끝까지 다 완전히 뚫어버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형상을 완전히 가로질러서 길게 삐져나오게 이렇게 딱 놓고, 그 다음에 이엑스티 얘를 쭉 이렇게 해서 여기 수문선을 지나서 수문선까지 딱 선택하셔도 되고, 수문선을 지나서 충분히 넓게 이렇게 삐져 올라오게. 그러면 이제 브이에스 컨셉 보시면 이렇게 겹쳐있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내가 subtract 에스유, 자, 얘에서 엔터, 얘를 뺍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파였다. 자, 그래서 좀 더 돌려보면 이렇게 된다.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파이게 된다. 저게 파이게 되면서 이제 평면도에서 보면 이제 여기가 이렇게 된다. 그렇죠? 얘가 여기 파이면서 이 형상 전체가 이만큼 뒤로 밀린 거예요. 이 형태가 뒤로 밀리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이렇게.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브이에스 <clears throat> 투디 wireframe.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이제 파진 건 다 했으니까 이제 이 형상, 요 사다리꼴, 한쪽으로 기울어진 사다리꼴 이 형상인데, 이 형상은 일단 이엑스티 요 중앙에서 어느 방향이냐면 지금 요 상태에서 좌표 상태에서는 플러스 Z축이 아니라 마이너스 Z축 이쪽이에요. 이쪽인데 이쪽으로 가는데 저게 이제 저렇게 스트레이트로 가는 게 아니라 저 끝에서 이제 경사로 잘리거든요. 어, 경사로 잘리는 거니까 어차피 잘라줄 거니까 그냥 충분히 길게 뽑아주면 되는데, 일단 여기 있는 요 모서리 있죠. 요 모서리. 요 모서리를 지날 때까지는 뽑아주셔야 돼요. 저 모서리를 지나, 이 모서리를 통과하니까. 근데 이 모서리에 딱 맞춰서 하시면 안 돼요. 그럼 모자라요. 측면이 모자라기 때문에 딱 맞춰서 하시면 안 되고, 물론 딱 맞춰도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어, 딱 맞추고 나면 이제 그 면을 rotate 시켜서 딱 맞춰주면 되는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충분히 길게 뽑아주시고, 이제 <clears throat> 길게 뽑아주면 이렇게 튀어나와 있을 거란 말이에요. 튀어나와 있으면 지금 여기 있는 이 경사, 이 경사로 여기를 잘라주면 되는 거예요. 네, 여기를 잘라주면 된다. 그러면 이제 슬라이스로 치면 되겠죠. 그래서 slice 에스엘.
자, 마찬가지 지금 저 경사가 우리가 이제 바라는 엑스와이 평면상의 경사가 아니기 때문에 삼 점 슬라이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엔터를 한 번 더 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그 경사는 이제 밑에, 밑에 쪽이죠. 뭐 어떤 거를 선택해도 돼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그다음에 이쪽 방향으로 잘라나갈 거다. 그리고 여기를 남길 거다. 툭 해주면 이렇게 되죠. 그럼 브이에스 컨셉. 음. 이렇게 되는 거죠. 이 경사가 맞는 거고. 지금은 이제 조각이 두 piece, two piece로 이제 불-, 쪼개져 있으니까 여기 이제 이렇게 엣지가 딱 보이는데 얘가 조인으로, 아, 조인이라 유니언으로 유엔아이 합쳐주면 얘하고 얘를 합쳐주면 이렇게 엣지가 사라지면서 한 덩어리로 저면은 딱 저렇게 일치한다. 이렇게 존재를 한다. 여기에 이제 뭐예요? 원기둥만 추가가 되면 돼요. 자, 브이에스 컨셉, 아니요, 컨셉이래. 브이에스 투디 wireframe 이렇게 맞춰주고요. 자, 원기둥은 일단 요 끝점에다 맞춰주면 되는데 이 원을 옮겨주면 좋은데 뭐 그렇게 안 해도 좀 옮겨주기 조금 애매하고 귀찮다라고 하면은 불가능한 건 아닌데 그냥 여기서 그냥 이엑스티를 돌출을 하세요. 여기서 extrude로 이제 돌출을 끝까지 해요. 어디까지? 여기까지니까 여기까지 돌출을 해요. 그러면은 이제 브이에스 컨셉 보시면 지금 이렇게 겹쳐 있으니까 여기가 다 형상이 채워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부분은 채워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주냐면 투디 wireframe 정면에서 봤을 때 요 엣지로 요, 요, 요 위치로 이쪽에 있는 원기둥들을 다 잘라내버리면 돼요. 저렇게, 저렇게 뽑아내놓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슬라이스로 하면 되고 이거 이 점 슬라이스로 처리하면 되거든요. 얘를 선택하고 그 위치가 이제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서 이 방향으로 땅, 그 다음에 여기를 남길 겁니다. 여기 있는 점을 하나 선택을 해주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제 브이에스 컨셉. 그러면 요 안쪽에 이제 튀어나왔던 원기둥들이 다 사라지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제 뭐예요? 아까 제가 이제 아까래 어 저거 이제 CAT 이 급 형상 작도를 할 때 제가 말한 것처럼 이제 요 사다리꼴과 이 원통이 합쳐지면서 뭐가 발생을 해요? 이 부분에 타원이 발생하고, 타원이 발생해서 요 위쪽은 원과 이 면, 이 원통면과 요 위쪽에 있는 면이 만나서 이 모서리가 발생을 하고, 아래쪽은 원통면과 이 면이 만나서 이 모서리가 발생을 한다. 그렇게 정리해주면 된다 라는 거죠. 이거를 이제 합쳐보면 유엔아이 얘하고 얘를 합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렇게 된다. 이렇게 된다. vs 투디 wireframe 보면 이제 어, 다른 것들을 다 지우고 보는 게 낫겠네요. 예, 선들을 다 지우고 뭐를 살짝 옮겨줘서 이것도 이제 지워주고, 보시면 평면도에서 보면 이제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보이고, 이렇게 엣지 있고, 이렇게 엣지가 있고, 그 다음에 정면도에서 보면 이제 이렇게, 측면도에서 보면 이렇게 보인다. 그리고 이거를 vs 컨셉으로 보면 이제 이렇게 보인다. 이런 형태다 라는 걸 잘 인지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CAT 이 급 문제를 보면 이제 요렇게 돼 있는 도면을 보면 머릿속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려지는 수준까지 학습을 하셔야 된다. 자, vs 다시 투디 wireframe을 바꿔주고요. 자, 이번 영상 어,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